우리가 히브리서 십일 장을 읽는 초점은 통일성에 있습니다. 성경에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저런 사람도 있습니다. 단지 믿음의 영웅들을 나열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또 이런 믿음도 있습니다. 저런 믿음도 있습니다. 단편적인 믿음의 예들을 모아놓은 것도 아니라 그랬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주제가 있고 그 주제에 맞게 믿음의 인물들과 그들의 삶을 우리에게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십일 장 다 끝나가는데 여러분은 주제와 통일성을 잡고 계십니까? 잘 따라오고 계십니까? 복습을 한번 해보죠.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아벨 이야기를 왜 하고 있습니까? 아벨. 아벨이 제사하다가 맞아 죽었다. 지금 초대교회 성도들, 너네들도 예배 드리는 것 때문에 핍박당하고 있지 않느냐. 아벨이 죽었으나 오히려 그 믿음으로써 말한다. 그의 믿음을 증거하고 있다. 그러니 너희도 죽음을 불사하는 예배자가 되라. 그들을 격려하는 것이었습니다. 에녹 이야기는 왜 했습니까? 에녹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얻었기 때문에 하늘로 옮김을 받지 않았느냐. 에녹이 살았던 시대가 굉장히 악한 시대였거든요. 노아 심판 임하기 전에 악한 시대였는데 그 가운데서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얻었기 때문에 하늘에 더 낫고 영구한 소유 얻게 된 것이 아니냐. 지금 너희도 이렇게 악한 시대 가운데서 고군분투하면서 살아가고 있지만 너희의 상이, 너희의 온전한 기업이 하늘에 있다. 우리도 에녹처럼 하늘에 올라갈 것이다 하는 것을 기억하고 이 고난을 이기라. 그들을 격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노아 이야기는 왜 했습니까? 노아. 노아는 방주를 만들므로 옛 세상을 정죄하고 의를 따르는 상속자, 믿음의 상속자가 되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노아는 하나님께서 옛 세상을 심판하시고 새 세상을 창조하시는 그 사이에 살았던 사람이잖아요. 초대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옛 언약 백성들, 회당과 유대교와 유대인들을 심판하시는 시기입니다. 새 언약 백성들, 교회와 성도들을 세우시는 시기입니다. 그 사이에 초대교회 백성들이 끼어 있습니다.
노아가 그 사이에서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습니까? 조롱과 멸시를 받아가면서 그 악한 시대 가운데 방주를 만드는 중노동을 했습니다. 그렇게 참고 인내했던 기간이 백이십 년이었어요. 노아는 백이십 년 동안 참지 않았느냐, 견디지 않았느냐. 근데 너희들은 얼마나 참고 견디면 되느냐? 예수님께서 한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다 이 일이 이룬다고 그랬어요. 그래 너네는, 너네는 노아에 비하면은 더 낫지 않냐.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이 고난을 잘 동참해라. 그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이야기는 왜 했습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은 받았지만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것은 경험하지를 못했어요. 약속의 성취는 받지를 못했어요. 가나안 땅 주리라 하셨지만 가나안 땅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그 땅에서 나그네와 외국인으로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그 땅에서 나그네와 객으로 외국인으로 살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냐? 돌아갈 고향이 하늘에 있다 하는 것을 기억했다는 것입니다. 너네들도 마찬가지 아니냐? 너희가 이 땅에 하나님 주신 기업들 다 빼앗긴다 하더라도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기업, 온전한 기업이 하늘에 있으니 우리가 돌아갈 본향이 하늘이니 그래도 우리도 이 믿음 가지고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또 이삭을 바치라 했을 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바칠 수 있었느냐? 하나님께서 죽은 자를 살려주실 줄로 믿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 약속을 이루시는데 죽이고 다시 살리시는 방법으로, 죽음과 부활이라는 방법으로 하나님이 자기 약속을 이루어가지 않았느냐. 지금 너희들이 가족을 잃어버리고 있고 자식들을 잃어버리고 있고 언제 사로잡혀가서 순교할지 모르는 이 위협 가운데 살고 있지만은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 죽는 것으로 하나님의 백성들 다 씨가 마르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은 죽이시고 다시 살리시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것이니 너희들 순교당하는 것 두려워하지 말고 살아라. 이렇게 위로하고 격려하고 있는 것이죠. 이삭과 야곱과 요셉 이야기는 왜 했습니까? 이 세 분은 다 죽을 때 믿음을 드러냈잖아요. 예, 믿음으로 죽을 때, 믿음으로 임종시에 나는 죽으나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셔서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루어 주리라. 나는 죽으니까 누구한테 이루어 주겠습니까? 우리 후손들에게 다 이루어 주리라. 그래서 후손들을 축복하고 후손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전수해 주었습니다.
핍박당하고 순교당하고 있는 성도들, 죽을 때 뭐가 걱정이겠습니까? 죽을 때 나를 위해서 걱정할 게 뭐가 있어요? 남아있는 우리 가족들, 남아있는 후손들을 위한 걱정이죠. 그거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나는 죽으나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시기 때문에 우리 후손들에게 그 약속 다 이루어 줄 것이다. 아, 소망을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계시는 거죠. 모세 이야기는 왜 했습니까? 이제 마지막입니다. 모세 이야기는 왜 했습니까? 여러분, 모세 시대에 애굽 왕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려고 했잖아요. 죽였잖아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당한 환경이 똑같은 거예요. 회당이, 로마가 너희를 박해하고 괴롭히고 너희를 죽이려고 한다는 거죠. 그때 모세의 부모의 믿음이 무엇이었, 무엇이었느냐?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했다는 거예요. 모세의 믿음은 무엇입니까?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보이지 않는 자를 보는 것 같이 참았다. 인내했다. 그러니 너희도 지금 너희를 핍박하는 자들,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무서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해라. 또 모세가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 당하는 것을 애굽의 어떤 보화보다, 애굽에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당하는 것을 모세가 좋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도 도망가지 말고, 너희도 예외가 되지 말고, 너희도 배교하지 말고, 너희도 돌아서지 말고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이 교회와 함께 고난받으라. 그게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방법이다. 그래, 성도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의 주제는 분명합니다. 환난과 고난과 핍박 가운데 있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믿음이 필요하다 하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 믿음은 하나님은 자기 약속을 고난이라는 방법을 통하여 이루신다는 거예요. 죽음과 부활이라는 방법으로 이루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죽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십자가의 방법 아닙니까? 그게 십자가의 도라고요, 그게. 그러니 그 믿음에 동참하는, 그 고난에 동참하는 그것이 바로 믿음인 거예요.
죽으면 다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이 땅의 것을 다 잃어버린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하늘에 예비하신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다는 것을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이 땅의 것들은 잃어버릴 수 있고 포기할 수 있다. 핍박당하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너희들의 소망이 무엇이냐? 너희들의 소망이 어디 있느냐? 예, 격려하고 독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이 네 절을 읽었습니다. 넉 절을 읽었는데 오늘 이 넉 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은, 의인은 살리시고 보호하시고 건지시고 지키시고 구원하시고 악인은 벌하시고 심판하신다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이십팔 절에 보시니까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유월절 사건을 예로 들면서 하나님께서 애굽의 모든 장자들은 다 죽이셨지만 이스라엘의 장자는 이와 같이 살리지 않았느냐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은 지키시고 살리신다는 거예요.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악한 자들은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이십구 절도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홍해 사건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자기 군대는 이와 같이 살리시고 바다도 육지같이 건너게 하시고 애굽 군대는 그 물에 수장시키지 않았느냐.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건지시고 악인은 벌하신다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삼십 절에 믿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여리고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가나안 땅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셨지만은 가나안 족속들은 이와 같이 망하게 하지 않았느냐. 삼십일 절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을 언급하면서 영접했던 자는 하나님께서 살리시고 불순종했던 자, 영접하지 않았던 자들은 죽이시지 않았느냐 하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너희가 믿음으로 고난받을 때, 너희가 믿음으로 환난을 당할 때 하나님이 의인은 반드시 건지신다는 거예요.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악인은 벌하시고 멸하시겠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과 핍박 가운데 있을 때 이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핍박받는다 하는 말은 핍박하는 자가 있다는 말 아닙니까?
우리가 고난을 당한다는 말은 우리에게 고난을 주는 자가 있다는 말 아닙니까? 그것이 나타나기로는, 보이기로는 사람일 수도 있고 물질일 수도 있고 이 세상에 여러 가지 것들이 될 수 있겠지요. 또 보이지 아니하는 그 배후에서 역사하는 악한 영이 있고 사탄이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악한 것들을 심판하신다 하는 믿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당할 때 그런 의문이 많이 듭니다. 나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잘 살아보려고 애를 쓰고 노력을 하는데 이런 나에게는 이렇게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고 불행이 있고, 아니 저렇게 하나님도 알지 못하고 교만하고 오만하게 살아가는 저 악인들은 어떻게 저렇게 건강하고 잘되고 형통하고 부유하냐 하는 의문이 생길 수 있죠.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악인의 형통은 잠깐이요, 그 결국은 멸망이고, 의인의 고난은 잠깐이요, 그 결국은 형통이다 하는 것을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의인의 고난은요, 심판이 아닙니다. 의인의 고난은 징계입니다. 징계. 하나님께서 심판 안 하시려고 징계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돌이키고 회개하고 또 하나님 뜻이 어디 있나 찾으면은 하나님이 금방 다 회복시켜 주세요. 의인에게는 심판이 있는 것이 아니고 징계가 있을 뿐이지만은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기다리시고 기다리시고 참으시고 참으시다가 그거는 심판해 버리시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다시 일어나지 못합니다. 그럼 멸망하는 것입니다. 악인은요, 풀과 같다고 그랬습니다. 의인은 나무와 같다 그랬어요. 여러분 풀을 보십시오. 풀이 얼마나 빨리 자랍니까? 하룻밤 사이에 쑥쑥쑥 자라죠. 근데 일 년을 못 갑니다. 겨울이 와보십시오. 다 말라버립니다. 악인들은 잠시 잠깐 형통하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멸망시킨다는 거예요. 그러나 의인은 나무와 같다 그랬습니다. 나무는 언제 자라는지 몰라요. 천천히 자라는 것 같지만은 그러나 일 년, 이 년, 삼 년, 십 년, 오십 년, 백 년을 가지 않습니까? 겨울이 온다고 말라 죽지 않습니다. 죽은 것 같지만은 봄이 오면은 다시 살아나요. 하나님께서 의인은 이와 같이 지키시고 이와 같이 번성케 하신다 약속하시는 거예요. 시편 칠십오 편에 보니까요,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리라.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악인들은 낮추시고 의인들은 높이시리라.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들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악인들이 자기 뿔을 자랑하고 교만하고 오만하게 하지만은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그 뿔들을 다 잘라버리시고 의인의 뿔들은 높이 드실 것이다 약속하시고 계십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육 절 이하에 보니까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야, 이거 정말 위로가 되는 말씀 아닙니까? <laughs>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 너희에게 환난을 주는 자들은 환난으로 갚으시고. 누가요? 내가 갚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환난을 주는 자, 하나님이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니. 하나님이 의롭다. 하나님의 공의가 뭡니까? 환난 당하는 우리를 안식으로 초청하시고 안식 누리게 하시는 그게 하나님의 의다 이 말이에요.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형벌을 내리시리니. 야, 마지막 하나님이 이 악인들을 심판하시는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모르는 게 죄입니다. 나는 몰랐어. 나는 뭐 하나님 모르고 살았는데, 모르는 게 죄라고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던 자들은 마지막 날 하나님 반드시 멸하신다고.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백성답게 살려고 애를 쓰면은 박해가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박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에게는 고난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에게는 환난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얼마나 악한 시대인지 몰라요. 우리가 이 시대 가운데 이 세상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것 자체가요, 고난이에요. 예? 그분들 사이에 끼어 사는 것 자체가 고난이고 환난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얼마나 치열한 영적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여러분, 영적 전쟁이 뭐 다른 겁니까? 가치 체계의 싸움이 영적 전쟁이에요. 성경은 옳다고 하는데 세상은 그르다고 하는, 요게 여러분 영적 싸움 아닙니까? 성경은 그르다고 하는데 세상은 옳다고 말하는 것, 이게 여러분 영적 전쟁이라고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많습니까? 매 순간 만나는 거 아닙니까? 인간이 만든 사상이 사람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만드신 질서, 이거를 마음대로 깨뜨리고 부수고 이거 짓밟는 이것을 인간의 능력이라고 생각하고 이것을 인간의 자유라고 생각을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문화적인 공격도 얼마나 우리가 많이 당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매스미디어를 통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반성경적인 그런 가치가 얼마나 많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습니까? 성경과 그릇된 기준들, 가치들, 이게 얼마나 우리를 많이 공격하고 있느냐고요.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사람들, 여러분 세상에 나가시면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합니까? 근데 그게 여러분 단지 하나님만 찬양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사람들은 반드시 자기 자신을 찬양하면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을 높이지 않는 사람은 반드시 자기 자신을 높이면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성경은 교만, 교만한 자들이라, 오만한 자들이라고 말을 해요. 복 있는 사람이 오만한 자들 사이에서 얼마나 외롭습니까? 시편에 보니까 악인은 귀머거리 독사래요. 귀머거리 독사. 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안 듣는다는 거죠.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은 고사하고 자기 양심의 소리도 안 듣는다는 거죠. <clears throat> 성령의 음성, 교회의 음성에는 귀를 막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됩니다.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죄를 씻어야 됩니다. 성령을 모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으면서 살아야 됩니다. 교회와 함께 해야 됩니다. 이런 말에는 다 귀를 막고 있는 거예요. 물론 사탄이 귀를 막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아, 애굽 왕 바로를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열 가지 재앙으로 다 망해놓고도, 예? 열 가지 재앙으로 다 망해놓고도 그 다음 무슨 생각합니까? 다시 따라가서 잡아야지. 귀를 막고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 쫓아오다가 홍해에서 다 죽잖아요.
독사가 귀는 막고 있는데 언제 제일 민첩합니까? 언제 제일 빠릅니까? 들쥐를 보고 개구리를 보고, 에? 먹잇감을 봤을 때 웅크리고 있다가 얼마나 빠르게 움직입니까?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는, 정욕을 위해서는 그렇게 신속하게 움직이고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과 교회의 음성에 대해서는 귀를 막고 있는 게 악인들이래. 여러분, 지금 나가면 다 악인들을 보잖아요. 우리가 살면서 의인들만 만나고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우리의 세상살이가 많은 수많은 악인들과 함께 사는 것이고 악인들 속에서 살아야 되는 험악한 인생을 우리가 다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는요, 저 아프리카 오지에 가야 선교하는 게 아니에요. 예? 진짜 저 숲을 밀림 속에 들어가야 선교사가 되는 게 아니고 빌딩 숲 안에서 선교사가 됩니다. 우리가 지금. 여러분, 이 빌딩 하나에 그 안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들어가 있습니까? 예? 빌딩 하나 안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들어, 그 가운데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여러분, 같이 일하시는 분들 중에 하나님 잘 믿는 분들이 몇 명이나 됩니까? 우리 학생들 학교 가면은 예수 믿는 친구들이 몇 명이나 됩니까? 이제는요, 저 선교지에 가야만 선교가 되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있는 이 자리가 선교지예요. 여러분, 도시의 복음화율과 저 선교지의 복음화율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런 때를 살고 있게 되었단 말이에요. 한 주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 스스로 높아져서 오만한 자들, 기독교의 적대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사는 것 자체가 우리가 당하는 이 시대의 고난이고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이 시대의 환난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거기서 수많은 도전을 받으실 것입니다. 수많은 도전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조롱과 멸시도 있을 것입니다. 보이게 보이지 않게 미워하고 또 따돌리고 외로움을 당할 것입니다. 또 대놓고 우리를 못살게 굴기도 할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갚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신원하여 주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 눈에서 눈물을 닦아 주실 때가 있습니다. 의인이 악인에게 보복하는 거 아닙니다.
의인이 악인을 갚아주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악인에게 갚으시고 하나님께서 의인을 신원하여 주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으로 고난 중에도 즐거워하시고 환난 중에도 소망을 잃지 마시고 끝까지 승리하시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 중에 약한 세상 가운데 아프고 외롭고 눈물 흘리며 사는 성도들 있습니다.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로 환난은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우리는 안식으로 갚으시는 하나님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날을 기억하며 우리를 건지시며 구원하실 날을 기억하며 끝까지 인내하고 믿음의 경주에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